자, 수능 특강 구 강, 수능 특강 라이트 구 강에서 두 번째 영상 봅시다. 이걸로 아마 이제 구 강이 마무리가 될 거고, 이번 영상에서는 구 다시 삼하고 구 다시 사 할 건데, 구 다시 삼은 조금 쉬울 거고, 구 다시 사가 이제 내용이 조금 어려울 거야. 미리 알고 들어가 봅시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볼게. 자, under Roman law, 로마의 법 아래에서는 이렇게 해석하겠지. 아, 로마의 법에서 there was a time for the coming of age of a son인데 여기서 이렇게 밑줄 좀 쳐보자. The coming of age라는 표현에 이렇게 밑줄을 쳐보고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우리가 왜 성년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 어른이 된다. 딱 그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여기다가 뭐라고 쓸 거냐면 성인이 되는 것 정도로 해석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성인이 되는 시기, 성인이 되는 나이를 이렇게 표현을 한대, 영어에서는. 자, 다시 한번 보자. 로마의 법에는 아들이, 아들이 성인이 되는 시기라는 게 존재했습니다. 넘어갈게. 그런데, 그런데, 연결사 체크하고 the age when this took place. 여기서 took place는 take place의 과거 시제지. 발생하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것이 발생하는 나이는, 그치? 성년이 되는 나이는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게 고정되는 뜻이야. As one might assume. As 뭐뭐처럼. 그리고 여기서 one은 어, 어떤 정해지지 않은 어떤 사람을 나타내는 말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하나라고 하지 말고 그냥 정해지지 않은 어떤 사람 이렇게 해석해. 어떤 사람이 누군가가 assume 생각하는 것처럼, 가정하는 것처럼 이 사건이 발생하는 그 나이, 어른이 된다라고 하는 나이가 고정된 게 아니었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연결사가 but이 들어갔다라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the age가 주어고 was가 동사에 수일치 가볍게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고정되어 있지 않았다, 수동으로 쓴 것도 한번 확인을 해보자. 이 정도 보면은 아마 거의 다 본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나이가 고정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다음 문장 볼까? 자, rather. 이거, 이거 먼저 체크를 해보자. rather는 오히려라는 뜻이고, 기능적으로는 부정과 긍정을 교차시킨다. 뭐 긍정 부정일 수도 있고 부정 긍정일 수도 있는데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 일단 저거만 두자.
자, 오히려 아빠가 재량권을 가지고 있어. 이거 밑에 아마 단어에 써 있을 거야. 어떤 재량권을 가지고 있냐면 setting the time, 그 시간을 설정해. 아이가, 아들이 성숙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아이의 성숙에 대한 시간을 설정하는 재량권을 아빠가 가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말을 좀 어렵게 하기는 했지만 결국은 그거지. 어, 우리 아들이 어른이 됐다라고 판단하는 그 시기는 아빠가 결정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지. 자, 그럼 이제 저 rather라는 얘기를 조금 해보자. rather라는 연결사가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앞에서 이 시기는 고정된 게 아닙니다 라고 부정 얘기했어. 고정된 게 아니고 아빠가 재량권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부정과 긍정이지. 부정, 긍정. 됐지? 이래서 rather야. Rather를 써도 되고 여기에다가 instead 써도 괜찮아. Rather하고 instead는 어, 우리가 고등 영어를 공부하면서 사실상 기능이 거의 똑같기 때문에 rather 대신에 instead를 써도 되고 부정, 긍정이 교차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연결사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다음 거. A Roman child became an adult. 음, 로마의 아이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At the Sacred Family Festival. Sacred는 신성한이라는 뜻이야. Scared가 아니야. Sacred야. 신성한 가족 페스티벌에서, 축제에서 어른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 축제가 뭐로 알려진, 뭐로 알려진? 이거는 이렇게 덩어리로 알- 알아도 좋을 것 같아. 뭐라고 알려진? 알려진이니까 피피 썼겠지. 자, 뭐라고 알려진 가족 페스티벌이냐면 리버랄리아, 어떻게 읽어야 될까? 리버랄리아라고 알려진 가족 페스티벌에서 성인이 되었습니다. Held annually on the 뭐야, seventeenth of March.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삼월 십칠 일이거든. 삼월 십칠 일. 그래서 매년 매년 삼월 십칠 일에 열리는, 이것도 피피네. 뭐 이 정도 보면 되겠다. 여기도 피피가 활용된 거 보면 될 것 같아. 열리는, 개최되는, 축제가 개최되는 거지. 그래서 피피를 썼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자, 해석을 다시 한 번만 깔끔하게 해볼게. 로마의 아이는 성인이 됩니다. 신성한 가족 축제에서. 근데 그 축제를 두 번 꾸밀 거야. 축제는 리버랄리아라고 알려진 축제고 매년 매년 삼월 십칠 일에 개최되는 축제야. 됐지? 피피를 두 번 쓴 거 확인하면 어법적으로도 다 본 것 같아.
자, at this time, 이때, 이때, the child was formally acknowledged as the son and heir by his father. 이거는 후계자라는 뜻인데 H가 묵음이라서 heir이라고 읽어야 돼. 음, 그 다음에 acknowledge는 인정하다라는 뜻이거든. 근데 be, 피피니까 인정받는 거겠지. 자, 이때 아이는 공식적으로 인정받아, 받는다, 인정되어진다. 수동태 쓴 거 확인해. was acknowledged니까. 자, 뭐로서 인정되어지냐면 뭐로서? 아빠의 후계자, 고 아빠의 아들이다 라고 공식적으로 인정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는 받아, 뭐를 받을 거냐면 plain toga라는 걸 받아. 토가는 아마 밑에 나올 거야. 그, 그 로마 시민이 입던 헐렁한 겉옷, 그러니까 옷 이름이지. 근데 plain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아무런 무늬가 없다고 이해를 해보자. 아무런 무늬가 없는 토가를 받습니다. 근데 그 토가라는 건 어떤 토가냐면 어른들이 입는 거야. 됐지? 어른들이 입는 토가를 받아. In place of 뭐뭐를 대신하여. In place of가 뭐뭐를 대신하여. 됐지? 뭐를 대신해서? 어떤 토가를 대신해서. 근데 그 토가가 어떤 토가냐면 narrow purple band at the foot of it 까지 이렇게 괄호를 한번 닫아볼게요. 자, 이게 복잡해지니까 잘 봅시다. narrow란 얘기는 좁은이란 뜻이고 purple은 우리가 흔히 보라색이라고 얘기를 하지. 뭐 자주색, 보라색. 밴드는 띠라고 얘기를 할게. 그 다음에 at the foot of는 아래, 밑에 부분에. foot이 발이란 뜻이잖아. 그래서 아래, 아랫부분에 라고 해석을 할게. 자, 말을 잘 조립을 해보자. 아랫부분에 보라색 좁은 띠가 있는 토가를 대신해서 어른들이 입는 아무런 무늬가 없는 토가를 받습니다. 됐지? 근데 그 보라색 띠를 가지고 있는 토가는 원래 뭐냐면 애들이 입는 토가야. 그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내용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까? 이때 이 페스티벌을 할 때 그 아이는 아버지의 후계자이자 아들로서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고 그 아들은 뭐를 받을 거냐면 어른들이 입는 아무 무늬 없는 토가를 받을 거야. 뭐를 대신해서? 애들이 입는 아랫부분에 보라색 띠가 있는 토가를 대신해서. 됐지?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애들이 입던 보라색 띠가 있는 토가를 입다가 이제 어른들이 입는 아무런 무늬가 없는 토가로 이제 바뀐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어법적인 걸 얘기를 해보면 여기 관계대명사가 나오고 이게 선행사.
관계대명사하고 선행사하고 거리가 이렇게 멀잖아. 그치? 거리가 멀면은 문제로 내기 되게 좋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 that은 반드시 알아두죠. 별표 쳐, 쳐. 별표 치고 앞에 나온 to가라는 선행사를 수식하는 관계대명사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which로도 당연히 바꿀 수 있겠지. 음, 이 정도면은 다 한 것 같아. 됐고. He was then conducted by his friends and relations down to the forum and formally introduced to public life. 자, 해석을 이제 해볼게. 여기서 conduct라는 단어는 안내하다로 해석을 할게. 그래서 그가 안내를 받을 거야. 누구에 의해서? 친구들과 친척들에 의해서 안내를 받을 거야. 그래서 어디까지 갈 거냐면 광장까지 갈 거야. 포럼이 광장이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서 토론을 하는 그런 곳 있잖아. 옛날에 고대 그리스에는 광장이라는 데가 있었어. down이라는 말을 아래라고 굳이 해석을 하지 말고 광장까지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말로 이해를 하면 돼. 그러니까 down to the forum은 광장까지. 그치? 오른쪽에 해석 보면 광장에 이르기까지라고 아마 나올 거거든. 다시 한번 해볼게. 그리고 나서 그는 안내를 받을 겁니다. 친구들과 친척들에 의해서 광장까지 안내를 받을 겁니다. 그리고 공식적으로 introduce라는 말은 소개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도입하다라는 뜻도 있거든. 그래서 도입되어질 겁니다. 공식적인 어떤 대중적인 삶에 도입되어질 겁니다. 이제 공식적인 삶을 시작할 겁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네. 자, 해석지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어, 공적 생활을 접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 접한다. 같은 말이지. 공식적인 생활에, 대중적인 생활에 이제 들어가게 된다라는 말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 자, and 기준으로 병렬은 이거하고 이거하고 병렬이야. 그치? 피피 병렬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렇대. 옛날에 있었던 어떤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지. 내용 자체는 많이 어렵진 않지. 이제 다음 게 어려워. 자, 다음 거 봅시다. 물 좀 마시고. 자, not only는 우리 not only but also 할 때 그 not only거든. 근데 but also를 안 쓴 거야. 그래서 뭐뭐일 뿐만은 아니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돼요. 우리가 스토리를 말하는 건 아니다. 뭐 하기 위해서? 스토리를 기억하기 위해서. 자, 말을, 말을 잘 다듬어야 돼. 우리가 기억을 하기 위해서 스토리를 말하는 것뿐만이 아니다. 다른 이유도 있다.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혹시라도 잘 모르겠다 싶은 사람들은 옆에다가 적어 놓자. 내가 스토리를 말하는 건 기억만을 위한 건 아니다.
이렇게 적어볼까? 내가 스토리를 말한다, 어떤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건 기억하기 위해서만 스토리를 말하는 건 아니야. 뭔가 다른 목적도 있어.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 됐지? 밑에 거 볼까? Opposite side, opposite side라는 얘기는 반대면, 반대편이라는 뜻이거든. 동전의 반대편도 또한 사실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말하는 동전이라는 건 좀 비유적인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우리가 스토리를 말할 때는 기억하려고 말하기도 하지만 그 반대의 경우도 사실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 돼. 그러니까 결론은 무슨 말이겠어? 내가 스토리를 말하는 건 잊기 위한 목적도 있다라는 뜻이야. 그치? 적어둡시다. 스토리를 말한다라는 건 잊어버리기 위한 목적도 있어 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어법적인 거 얘기를 좀 해보자. 여기에 not only 이거 부정어거든. 그래서 이렇게 도치한 거야. 그치? 부정어고 도치는 되게 중요하니까 반드시 알아둡시다. 이거 외우자. Not only do we tell stories to remember them는 외웠으면 좋겠고, 외웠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the opposite side of the coin에다가 밑줄 치고 나서 이게 내용적으로 무슨 의미를 가지냐라고 물어보는 함의추론 문제가 나올 수도 있거든. 그럼 대답 이렇게 하면 돼. 스토리를 말하는 건 잊어버리기 위한 목적도 있다. 됐지? 그러니까 주관식 서술형 말하는 거야, 지금. 밑줄 친, 밑줄 친 부분이 어떤 의미를 가지냐를 쓰시오. 이거 쓰면 된다고. 됐지? 하나씩 하나씩 알아둡시다. 자, 다음 거. We fail to create stories in order to forget them. 여기서 fail to라는 말을 어, 내가 이제 미리 수업 준비를 하면서 읽어봤을 거 아니야. 저걸 실패하다라고 해석하면 말이 조금 머리에 안 들어올 거야. 그래서 말을 좀 바꿀게. 이거를 don't라고 이해를 하자. 그럼 해석이 더 잘 될 거거든. We don't create stories. 우리가 스토리를 만드는 건 아닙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잊어버리기 위해서 스토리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됐지? 그러니까 스토리를 내가 말한다, 어떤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건 잊어버리려고 말하는 게 아니야. 기억하려고 하는 거야. 됐지? 기억하기 위해서 말을 하는 거야. When something unpleasant happens to us. 무언가 불쾌한 것이 우리에게 발생할 때 우리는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would rather거든. Would rather. 이거는 차라리 뭐뭐 하는 게 낫다라는 뜻이야. 혹시 몰랐으면 지금 적으면 돼. Would rather는 차라리 뭐뭐 하는 게 낫겠다.
그치? 그래서 I'd rather not talk about it 이면은 나는 그것에 대해서 얘기 안 하는 게 낫겠다. 얘기 안 할래. 왜냐하면 not talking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더 쉽게 만들어줄 거거든. 까먹는 걸 더 쉽게 만들어줄 것이기 때문에 난 그냥 얘기 안 할래 라고 우리는 얘기를 한대. 됐지? 그러니까 이 문장과 이 문장이 내용적으로 똑같은 게 뭐냐면은 우리가 뭔가 스토리를 말하면 까먹지 않게 된다. 말하면 까먹지 않게 된다. 말하면 기억하게 된다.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이제 어법적으로 좀 얘기를 해보자. In order to는 해석할 때 알아야 되는 부분이니까 잘 기억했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something unpleasant. 이거 내가 무슨 말 하려는 건지 알지? unpleasant something이라고 말하면 안 되는 거 알지? thing 뒤로 형용사가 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일단 여기는 좀 외웁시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음, 여기 가목적어 나왔잖아. 좀 표시를 자세하게 해볼까? Not talking about it. 이게 주어. 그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것이, 말하지 않는 것이 만들어준다. 여기 가목적어. 여기 목적격보. 더 쉽게 만들어준다. 더 쉽게 만들어준다. 여기 진목적어. 뭐를 더 쉽게 만들어줘? 잊어버리는 걸 더 쉽게 만들어준다. 외웁시다. 가목적어 구문은 언제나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지. 자, not talking about it makes it easier to forget. 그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것이 더 쉽게 만들어준다. 잊어버리는 것을 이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외우자. 해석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넘어가기 전에 조금 찝찝하니까 이거 하나만 더 얘기를 해볼게. 자, 이거 수일치 문제를 내면은 동명사 주어지? 동명사 주어니까 수일치를 makes라고 한 거 기억합시다. 자, once you tell what happened to you. Once, 일단 뭐뭐 하면. 자, 일단 뭐 하면, 너가 말하면, 너에게 일어났던 것, 너에게 발생했던 것에 대해서 당신이 말하면, 너는, 자, be able to는 할 수 있다지. 할 수 있다. 근데 less니까 이제 못한다로 말을 좀 극단적으로 바꿔볼게. 그러니까 덜 할 수 있다인데 그냥 못한다라고 해석을 할게. 그게 더 이해가 편할 거야. 자, 너가 말하면, 말하면 너는 까먹을 수가 없어. 기억을 한다고. 말하면 기억할 거야. 뭐를 기억할 거야? 스토리의 일부. 네가 말한 스토리의 일부를 기억할 거야. 말하면. 됐지? 그 말이야. 너가 일단 너에게 발생했던 것에 대해서 말하면 너는 까먹을 수가 없습니다. 네가 말했던 스토리의 일부를 까먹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역시 말한다라는 건 기억한다라는 말로 이해를 하자. 자, 여기서 이 what은 것으로 해석하는 명사절 what이었고, 그 다음에 이 that은 관계대명사 대신에 명사 뒤에 나온 관계대명사. 이제 어, 요 정도? 자, 다음 거. 자, in some senses, 어떤 측면에서 봤을 때는 telling a story, 스토리를 말한다 라는 것이, 동명사 주어, 말한다는 것이 만들어. 그것이 다시 발생하게 만들어. 자, 이렇게 오형식이고 뭐 가목적어 이런 거 아니야, 이번에는. 그것이라고 해석할 거야. 그것이 뭐냐면 그 스토리. 됐지? 그 스토리가, 그 사건이 다시 발생하게 만듭니다. 아, 앞에도 스토리가 있구나. 이렇게 가도 되겠다. 어차피 같은 거니까 상관없어. 자, 스토리를 말한다라는 건 그 스토리가 다시 발생하게 만듭니다. 그럼 어떻게 됐어? 말을 했더니 까먹지 못하는 거지. 다시 발생하는 거니까. 자, 어법적으로 동명사 주어니까 S, 수일치 기억합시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무슨 작업 할 거냐면 앞에 우리 we fail부터 시작을 해서 in some senses까지 이렇게 네 문장 있잖아. 네 문장을 이렇게 묶어보자. 이렇게 묶고 내용을 어떻게 정리를 할 거냐면 스토리를 말한다 라는 건 기억하는 거다. 이렇게 적어보자. 그 네 문장을 묶으면 돼. We fail부터 in some senses까지 스토리를 말한다라는 건 기억하는 겁니다. 라고 이렇게 적어둡시다. 그리고 지금 한 김에 그냥 처음으로 가서 다시 한번 해볼게. 이 두 문장은 묶어서 뭐라고 쓸 거냐면 두 문장을 묶어서 어, 주제라고 적자. <clears throat> 이 주제 자체가, 글의 주제 자체가 내가 말을 하면 기억할 수도 있지만 까먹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첫 번째 문장이 그거였잖아. 말을 하면 기억할 수도 있지만 말을 하면 까먹을 수도 있다. 까먹기 위해서 말을 하는 거기도 하다. 그러니까 아예 그냥 주제를 딱딱 말해주고 글을 시작을 하는 거야. 주제를 딱딱 말해주고 나서 말해주고 나서 이제 기억하는 거에 대해서 네 문장으로 얘기를 한 거고, 이제 그 뒤에 나오는 몇 문장이야? 세 문장은 뒤에 나오는 이렇게 이렇게 세 문장은 이제 말하면 까먹는 역할을 한다를 얘기하기 위한 문장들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이제 말하면 까먹을 수 있게 된다를 말하는 문장이야. 그러니까 however가 나온 거지. 그치? however 지금 설명한 거야. 자, 시작을 해봅시다. 자, if the story is not created in the first place. In the first place는 우선 이란 뜻인데 약간 말의 뉘앙스를 살려볼게. 애당초, 애초에, 애당초에. 해석지에도 아마 이렇게 나와 있을 거야. 자, 만약에 스토리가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애당초 스토리 말하지 않으면, 애당초 스토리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it will only exist. 그것은 존재하고 있을 거야. 어디에 존재하고 있을 거야? 그것의 원래 형태로 존재하고 있을 거야. 원래 형태로 존재하고 있을 거야. 예를 들면 in a form, 어떤 형태로? 분배되어진, 배치되어진 형태로. 어디 사이에 배치가 되어 있어? 정신적인 구조 사이에 배치되어 있어. 사용되어진 in the initial processing, 처음 처리 과정에서. 말이 진짜 어렵지? 자, 다시 한번 볼까? 해석하고 나서 내가 말 풀이 해줄 테니까 겁먹지 않아도 돼. 자, 다시 한번 봐봐. 최초, 이니셜, 최초이란 뜻이지. 최초 처리 과정에서 사용된, 사용된 정신구조 사이에 배치되어졌던, 배치되어졌던 형태로, 원래의 형태로만 존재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이게 뭔 소리야 이런 느낌이잖아. 이거 뭔 소리냐면 결국은 뭐냐면은 이렇게 적어볼게. 내가 좀 정리를 해왔거든. 적어보자. 이런 뜻이야. 쓰면서 들어봐. 쓰면서 나는 말 좀 해볼게. 뭐냐면은 내가 만약에 어떤 어, 안 좋은 일이 나한테 있었어. 근데 내가 그거를 말하지 않고 마음속에다가 그냥 품고만 있는 거야. 그러면은 왜 사람들이 응어리가 쌓인다. 너 말해서 풀어야지. 그거를 마음속에 가지고만 있으면 어떡하냐. 말해서 빨리 풀어버려라. 이런 얘기를 하잖아. 딱 그거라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내가 애초에 스토리를 말하지 않잖아? 말로 하지 않잖아? 마음속에만 그 안 좋았던 기억을 가지고 있잖아. 그러면은 그 불쾌했던 감정이 내 마음속에 그냥 그대로 있는 거야. 좋은 거 아니라고. 그치? 그러니까 말하라는 거야. 말하라고. 말해야 까먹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석하는 거거든. 한 번만 더 해석해보고 나서 같은 의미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조금 줄게. 한번 읽어보자. 다시 한번. 그것은 존재할 겁니다. 원래의 형태로 존재할 겁니다. 이해되지? 원래의 형태로 존재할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형태로 존재할 거냐면 분배되었다. 정신적 구조, 정신적 구조 사이에 분배되었던 형태로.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들어온 형태라는 뜻이야. 내 머릿속에 들어왔던 애초에 그 불쾌한 형태로 존재할 거예요. 최초, 최초 처리 과정에서 사용된 정신 구조에 분포, 분포된, 분배된, 분배된 형태. 그러니까 최초로 내 머릿속에 들어왔던 그 불쾌했던 경험이 그대로 유지되는 거다 라는 말로 이해를 하면 돼요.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가장 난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억을 하자. 우리 내신 공부하는 거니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어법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 여기 피피, 분배된 형태, 피피 사용된 거 보고 사용된 뭐 정신구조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음, 그 다음에 이 정도 보고 넘어가자. 이제 이런 내용이었고 다음 거 thus 그러므로, 저거 그러므로라는 말은 이제 원인과 결과를 연결할 때 쓰는 말이야. In the sense that 어떻다라는 의미에서 it can be reconstructed 그것이 다시 재구성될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뭐뭐라는 점에서 라는 뜻이야. 뭐뭐라는 의미에서 뭐뭐라는 점에서 in the sense라는 이 표현 자체가 그것이 다시 재구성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그 경험이 불쾌했던 경험이 그냥 그대로 남아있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알 것 같지? 그 불쾌했던 경험이 그냥 내 마음속에 남아있는 거야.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지. 됐지? So when the experience was a bad one. 그 경험이라는 게 안 좋은 경험이었을 때, 그러니까 내가 처음 했던 경험을 했는데 그 경험이 되게 안 좋은 경험이었어. 그 sense of being in memory, 그, 그 내 기억 속에 존재한다라고 하는 그 감각 자체가 내 기억 속에 존재하는 그 느낌이, 됐지? 안 좋은 경험을 했는데 그 안 좋은 경험이 이제 내 기억 속에 존재하는 감각이라고 표현이 된 거고 이 감각은 이제 안 좋은 감각이겠지? 안 좋은 감정이겠지? 그 감정은 어떤 걸 가질 수 있냐면 짜증나게 하는 심리적 결과를 가질 수 있대. 짜증나게 하는 심리적 결과, 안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다. 그러니까 너를 괴롭힐 거다, 너를 힘들게 만들 거다라는 말을 이렇게 어렵게 표현했다라고 생각하면 돼. 짜증나게 하는 심리적 결과. 됐지? 그래서 짜증나게 하는이니까 감정 형용사로 ing 썼다라는 것까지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이제 어, if부터 해서 if 하고 thus, when 이 세 문장 묶어서 이렇게 적어보자. 뭐라 적을 거냐면 스토리를 말하는 건 어, 마이너스 감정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된다.
됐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스토리를 내가 말한다라는 거는 그걸 자꾸 기억할 수 있는 수단이기도 하지만 안 좋은 경험을 내가 했을 때 그 스토리를 말하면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됐지? 여기까지.